사 일 일정으로 체코를 공식 방문합니다. 이번 방문의 주된 목적은 원자력 에너지 협력 외교입니다. 미래 자동차와 배터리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의 협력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사 대 대기업의 주요 인사들이 이번 방문에 동행합니다. 추석 연휴 직후 윤석열 대통령은 체코로 떠날 예정입니다. 이번 방문은 약 구 년 만에 한국 대통령이 중유럽의 대표적인 산업국인 체코를 공식 방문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방문에서 논의될 핵심 사안은 체코 두코바니 지역의 신규 원자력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로 내년 계약 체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체코의 파벨 대통령과 피알라 총리와의 회담에서 한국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약속할 예정이며 원전 외교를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현지 원전 기업들과의 협력을 글로벌 시장으로 확대하는 방안도 논의될 것입니다. 이번 윤 대통령의 체코 방문은 양국 간 원자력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과 체코는 모두 제조업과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로 미래형 자동차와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 분야에서도 협력 기회가 확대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등 사 대 대기업 대표들이 이번 방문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체코는 개방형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대외 무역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한국이 유럽 시장에 진출하는 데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로 평가됩니다. 또한 이번 방문에서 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재건 프로젝트에 체코와 협력하는 방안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체코는 해당 분야에서 풍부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어 상호 이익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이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